물이 없다! 야, 에반데? 이 물고기들의 천재인 거니까? 괜찮지 않은데? 야, 돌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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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린다! 와!
아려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요. 여러분, 오늘은 나는 물고기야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과연 어떻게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오! 왔다. <laughs> 여기가 바로 어항. 아니 여기 뭐야, 아쿠아리움이냐? 뭐야 이 아저씨가 지금, 이 아저씨 저번에 나 먹었던 아저씨 아니야? <laughs> 이 아저씨가 지금 저를 보고 있네요. 와, 네, 내 친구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어머, 여기 뭔가 바보 같은 애들밖에 없. 야, 너는 뭐하니? <laughs> 여기 뭔가 다 정신 나간 것 같은 애들밖에 없어. 어머, 뭐야 여기? 여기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게 있는데? 아, 설마 여기로? 여기로 가는 거야? 가보자고! 야! 아, 야, 뭐야. 야, 가보자고! 야! 오케이. 됐어. 한번 가보자. 뭐야. 여기 맞나 본데? 여기로 내려가 볼까? 이쪽으로. 뭐야. 뭐야. 여기로 왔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머, 여기 나의 프렌드가 있나요? 날치도 없고, 뭐, 피라냐도 없고, 다 없는데? 그러면은 다음 칸으로 한번 가보자고. 에이야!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서, 여기 먼저 가보자. 여기 뭔가 빛이 들어와. 어우, 야. <laughs> 야, 너무 좁아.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날 어디로 보내버리는 거야? 어머. 나 뭔가 잘못 들어온 것 같기도 하고, 여기가 많은 것 같기도 하고, 매우 매우 불안해요. 어쨌든. <laughs> 여기, 저기 길이 있어. <laughs> 저기로 가볼까? 예? 어머, 야, 다시. <laughs> 내가 요즘 날치나 뭐 그런 애들한테 익숙해져서 그런가 봐. <laughs> 날치야, 애들아, 다들, 어머, 이게 무슨 일이고. <laughs> 애들아, 다 어디 있니? 호자! 오케이, 왔어. 야, 그래. 이 금붕어의 느낌 그립긴 했어. 슉. 아, 뭐 금붕어는 아무 능력도 없고 그냥 구르는 애라서. <laughs> 야, 귀여움 담당이지 뭐. 아, 뭐야. 아, 들어가야 해. 아, 너무 싫어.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잠깐만, 보거징? 나의 사랑, my life. <laughs> 보거징이 저기 있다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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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복어, 나의 사랑. 우와, 저기 다른 친구도 있어요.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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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야, 건드리지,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쟤 건드리지 마. 신경 쓰지 마. 흥, 저런 것들 건드려봤자 <laughs> 감정만 소용할 뿐이야. <laughs> 되게 멋있었어. 귀티나는 대사였다. 저 녀석 뭐하냐? 야, 좀 한다? <laughs> 좀 한다? 잉? 좀 한다잉? <laughs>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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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어머! 미안해. 아니, 내가, <laughs> 내 잘못 아니야.
아, 자기가 멍청해서 떨어진 것 뿐이지. 언젠가 다른 사람이 구하러 올 거야. 실수하는 거 아닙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오오오. 저기 들어가야 하는데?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갈 수 있어. 무조건 들어가! 돌진! 인생 is 한방스! 뛰어! 뛰어! 오, 굴러! 오케이! 들어왔다! <laughs> 나이스! 뭐야? 옆에 뭐가 생겼다. 안녕! 오! 이거 누르면은, 복어로 바뀌었어! 복어 얻어버렸다구. 그래, 난 너가 굉장히 그리웠단다. 그쵸. 가자! 뾰롱. 이렇게 해서 어디로 가? 위로 올라가. 여기 위로? <laughs> 여기 위로? 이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아닌 것 같고 요거 아니야? 밑에? 밑에 내려가 봐. 가자! 이거 왔나봐, 왔나봐, 왔나봐. 왔다. 어머, 여긴 또 어떤 대형 수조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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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위로. 어머, 못 가는데? 어머, 이게 뭐니? 아하! 여기 위로 올라갔어. 투? <laughs> 칠한 게 아니니? 여기 위로 올라가서 아하! 하고 이쪽으로 와서 내가 저쪽으로 갈 돼? 요? 어머, 아, 나는 여기로! 나는 여기로 가고, 와, 야, 얌마. 에? 아하! 복어야, 돌아와라. <laughs> 거긴 네가 갈 곳이 아니었다, 야, 야. <laughs> 야, 아이고, 야, 이놈아. 이놈아. <laughs> 아이고, 내가 이걸 빨리 알았어야 했는데. 아이고, 미안하다, 내 자식들. 아이고. 이것이 바로 <laughs> 희망. <laughs> 자, 뜬다. 올라오렴. 오케이, 왔다, 왔다. 저 왔어요. 밑으로 먼저 내려가. 우리 금붕어찡 가보자구. 위로 또 올라가고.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왔으면 대기 타고. 오케이, 버거찡 이제 내려왔대. <laughs> 아, 야, 이렇게 또 가는구나, 진짜. 가보자고, 얘들아. 위로 올라가. 아, 복어 진짜. 아, 이 매력 덩어리 진짜. 아, 어쩔 거야. 아, 진짜. 오케이, 가그. 버거찡 말고 밑으로 내려가. 밑으로 내려가고. 오케이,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복어가 나와야 하지 않나요? 아, 돌멩이스를 아, 옮기라고? 이렇게? 아하! 난 천재인가? 아니면 <laughs> 이 물고기들의 천재인 걸까?
뭐 <laughs> 복어로 바꾸고 다시 내려주고요. 이렇게 하면 돌에 끼니까 이렇게 또 올 수 있다. 새로운 친구를 얻으러 우리 또 위로 올라가야 할 것 같아. 그렇지. 이것도 복어의 요 힘으로 해줘야지. 야, 이거 맞아? 복어야, 잠깐만. <laughs> 복어야, 이거 맞아? <laughs> 위로 올라가서, 아니야. 위로 올라가서 하자! 아하! 여기 뚫었어. 뚫었어. 오케이, 우리 뚫었어. 가자. 뚫었으니까 가는 거야, 우리. 오케이. 뚫고 가면은? 아니, 이분은 또 여기서 이걸, 어머, 피라냐다! 피라냐징! 피라냐징! 기다리고 있었다고! 자, 이거 얻어. 아, 좋았습니다. 벌써 피라냐까지 얻어버렸어요. 날치까지 얻어버리고 초스피드로 클리어해버리는 거 아니냐고. 우리 바다로 가버리는 거 아니냐고. 아, 이래서 참 천재들은 참 곤란해. 어머! 아, 저게 또 뜯어야 하는, 물어 뜯어봐야 하는 것이 있네요. 일단 복어징 이쪽으로 오시고, 복어징 이쪽으로 오세요. 복어징이 여기로 와주고 위로 올라가. 그리고 물고기징 내려가주고, 그 다음에 피라냐로 바꿔서 피라냐 위로 올라간 다음 물어 뜯어! 뜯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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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밑으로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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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고, 어머 이런 된장. 야, 일단 나와봐. 나와서 <laughs> 돌멩이에서 보고 들어오게 해야 하는데. 복어찡 들어와야 돼요. 복어찡 들어와야 한다니까. 아, 우리가 여기서 받고, 아, 요거를 또 이렇게 <laughs> 요거를 또 이렇게 해주는 건가? 이렇게 또? <laughs> 야, 안 움직여진다. 피라냐찡 해봐. 피라냐찡 위로 올라가서 이거를 물어. <laughs> 뜯어. 뜯고서, 요렇게 옮겨. 그래, 요렇게 옮긴 다음에 한 요 정도만 해주는 거죠. 오케이. 이거 맞겠지? 피라냐짱 오고, 오케이. 내려와. 오케이. 오케이. 이게 아닌 것 같지만 뭐 어쨌든 됐으면 된 거지 뭐. <laughs> 된 거야. <laughs> 뭐 <laughs> 된 거지. <laughs> 가자 얘들아, 날치 찾으러. 날치 친구 기다리고 있었다고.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잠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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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얘들아 얘들아 기다려봐. 흑! 아니야. 흑! 안 돼. 여기를 노려야 돼. 여기를 노려야 돼. 얘들아 비켜봐 좀. 아, 몇 명 저기 두고 와야 하지 않을까. 흐뱅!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 가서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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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건 달려, 이거 달려야 돼, 이건 달려야 돼. 오케이. 해준 다음에 복어쟁이 여기로 또 굴러야겠구만. 올라가서 한 다음에 오케이, 이쪽으로 가서 여기로 내려가주고. 아, 너무 깔끔해. 다음에 제가 봤을 때는 저기 위험 표시 또 있는 거 있죠. 저거 빨간색 있거든요. 저게 또 뚫어줘야 할 것 같아요. <laughs> 우리가. 그리고 애초에 저게 하는 게 있기도 하고 여기 뜯어버리는 게 있기도 하고. 일단은 여기 와가지고 잠깐만. 야, 여기서도 뜯을 수 있네? 뜯어. 뜯고 나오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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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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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와, 나와, 나오고 가자, 가자, 가자. 가지고 우리 여기로 간 다음에 <laughs> 그래서 기다리면 돼. 복어가 이제 와가지고 이거 터치해주고 터치해준 다음에 여기 안에 있는 <laughs> 잠깐만, 세 명이 여기 같이 몰려다니는 거야. 와, 얌마야 이거. 야, 이거 야, 에반데? 금모증도 싫지만 그냥 와. 오케이. 자, 피라냐로 해가지고 조절을 해. 피라냐로 조절을 해줘. 해서 먼저 가. 이거 먼저 해. 이거 먼저, 먼저, 먼저 해. 오케이. 얘들아, 비켜봐 좀. 아, 피라냐 일하잖아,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뜯었어, 뜯었어. 일단 물 하나 뜯었고. <laughs> 우리 이거 계속 끌고 가야 하니, 얘들아? 저기까지 날려준다는 거니? 뭐? 물 찬다, 물 찬다, 물 찬다. 얘들아, 물 찬다! 물 찬다! 아, 물 찬다. 아, 물 찬다. 얘들아, 나가도 돼. 물 찼어, 물 찼어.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오고, 피라냐가 대빵이야, 이제. 피라냐 대빵으로 가서, 밑으로 내려가서, 들어, 내려가서! <laughs> 얘들아, 다시 가자. <laughs> 밑으로 내려가서, 훗! 오케이! 뜯어! 뜯었어, 뜯었어. 뜯어주고, 어디로 가야 할까? 물은 계속 나오는데 물이 안 차. 어! 찾았어! 찾았어! 내가 길을 찾았어! 뭐야? 뭐야? 네가 할 일이다. 저 내려가. 뜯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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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방해! 물 나와라! 이거 뜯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됐다! 뭐야? 뭔 일이야? 물 풀어진다! 물 풀어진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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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그만해주세요. 오케이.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여기 또 해야 돼! 오케이. 피라냐! 피라냐 들어가.
아니야, 그냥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건데, 여긴? 여기로 가야 돼? 뭐야, 어디야? 저기 위로 올라가는 건가, 이게? 내려가봐? 몰라. 몰라, 가봐. 괜찮아. 나중에 또 되돌아올 수 있어. 경험이 중요하다니까? 어머! 찾았어! 이제 날치찡 없는데 여기? 저건 뭐야? 이건 아니야. 뭐야, 어딨지? 날치? 날치찡! 어딨어? 자, 일단 밑으로 내려가자. 우리 이제 내려가서 일단 체포 이거 했으니까 됐고. 야, 금붕어, 너 양심 있으면 우리 파티에서 빠져. 응, 바다 파티에서 빠지란 말이야. 복어야, 수고했다, 야. 아이고. 이걸로 뭐 되나 이게? 뭐시기가? 풀어봐. 야, 아닌 것 같은데 뭐지? 다 해봐. 물이 빠졌다. 그리고 올라갈 수 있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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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려봐. 다시 돌려서 물을 넣어. 그럼 위로 올라가죠? 그럼 저기 따라서 올라가는 거야. 그러면은 얘가 여기 있으면은 또 돌렸을 때 같이 내려간다. 아이, 그만. <laughs> 아이. 내려가고 내려갔으면 밑으로 더 내려가고 이러면 위에 올려. 다시 위에 올려. <laughs> 올라가. 오케이. 올리면 됐다! 와! 됐다! 이제 이거를 옮겨. 이러면 얘 먼저 내려가봐. 얘 뭔데? 어딘데? 어디로 가는 건데? 어? 잠깐만! 날치야! 헤이, 날치 you! 거기 있니? 설마. 날치야. 와, 날치야! 에이, 날치야. 뽀뽀해, 뽀뽀해. 어머머머머. <laughs> 이거 비켜, 비켜, 비켜. 이래 비켜, 이놈아. 어휴, 진짜. 비켜, 비켜, 비켜. 아, 이거 보고 와야 되나? 우리 날치가 좀 못났어요. 그 예쁘긴 예쁜데 그 못났어 조금. 못났어. 못났어. 그러니까 못 날아. <laughs> 그래, 날치인데 못 날아. 어쨌든 왔다. 여기 내려가. 내려가면 이거 어디냐면 됐다. 와라 얘들아. 아이고 기다렸니? 이 누님이 데리러 왔어요. 응? 응? 누님이 또 데리러 왔어요. 예? 예뻐. 된다니까 이게. 야 얘들아. 봤니 이게? 봤니? 클래스란다. 클래스야 이게. 이렇게 돼 얘들아.
어머, 이거 어떻게 해. 이거 금붕어가 해줘야 하니? <laughs> 설마? 금붕어. 된다. 아이고. 아이고. 다시 한번 해줄게, 얘들아. 이리 봐. 이리 봐. 올라가. <laughs> 왜 아까 전에 된 거니? 애들 다 나와. 오케이, 오케이. 복어 나왔으면 됐어. 나왔으면 복어가 들어가서 <laughs> 복어가 들어가서 열어주면 안 될 것 같아. 날치가 그냥 알아서 나와야 할 것 같아. 날치가 날치 찡 나와. 오케이, 됐어, 됐어, 얘들아. 얘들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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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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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밑으로 내려가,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야 하는데. 야, 데려와야 하지 않니? <laughs> 데려와야 하지 않니? 야, 어떻게 와? 쟤는 어떻게 와? 몰라, 내려가 봐. 아, 알아서 오겠지 뭐. 와, 나왔다. 이거 얻었다. 자, 얘들아, 다시 태어나. 오케이, 이렇게 하면. 저 사람 뭐 하는 거야? 왜 저래? <laughs> 하면서 두드리는데? 뭐 하세요? 저 사람 왜 자꾸 두드리는 거야? 어머, 뭐 하는 거야? <laughs> 우리 어떡하지? 얘들아, 우리 어떡해? 우리 점점 바보가 돼가는 거. 아니구나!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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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우리 더 이상 바보가 아니야. 우린 천재야, 이제. 천재란다. 우리 is 천재. We are genius. <laughs> Oh, 비벼. <laughs> Oh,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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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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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이거 다 이거 좀 비키게 해봐. 야, 이거 좀 없애봐, 좀. 야, 이거 좀 없애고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몰래, 몰래 가야 돼, 몰래 가야 돼, 몰래 가야 돼. 우리 들키면 혼나. 어머, 여긴 어디? 어? 어머, 다른 곳에 왔다. <laughs> 뜯어. 뜯고? 괜찮아. 얘들아, 찍어 누르지 좀 마. 야, 너네 나 왕따 아니? 왕따 시키니, 얘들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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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고, 하고, 하고. 하고, 하고, 가자, 가자, 가자. 가는 거야. <laughs> 가는 거야. 여기 가야 돼. 여기, 그니까, 누가 갈까? 우리, 날치스가 가봐? 날치스 한번 가봐. 에? 헐! 헐! 아, 물이 없다! 보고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저기로 가야 할 것 같지 않아? 저기로 가야 할 것 같아. 날치야 가자. 오케이. 날치야 가는 거야. 날치야, 너가 욕먹는 건 이유가 다 있는 것 같아. 안 그래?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laughs> 아, 아니니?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냐면 저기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날치야, 가보자. 오케이.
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나 진짜 잘한다! 아, 너무 달달하다. 저기로 가야 하거든요. 오케이. 날치야, 저런 거 한 방에 못 갈 것 같으니까 난 널 안 믿거든? <laughs> 봐봐. 맞지? 이게 내가 널 안 믿고 못 믿는 이유가 아니구나! <laughs> 이유가 아니야. 이유가 아닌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어? 어? 레지님. 뭐 하시나요? <laughs> 바보야. 날치야. 진짜 아니다. 오케이. 아, 달달해. 달달해. 이제, 저걸 끊어야 저걸 해야 하거든요. 저거도 해야 하니까 일단은 복어를 데려와? 누굴 데려와? 일단 복어랑 그 개를 데려오자. 일단은 복어보다 개가 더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저거 에스컬레이터 해야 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복어 말고 개를 데려옵시다. 피라냐랑 피라냐를 데려와. 피라냐만 데려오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그냥 다 데려와. <laughs> 뭐 누군 데려오고 누군 안 데려와. <laughs> 뭐 어차피 다 만날 거긴 한데 일단 피라냐를 데려오자. 일단 피라냐를. 어! 개꿀. <laughs> 어? 개꿀. <laughs> 여러분, 일단 뭔지 모를 땐 초기화 버튼 <laughs> 눌러봅시다. <laughs> 어? 개꿀. <laughs> 뭐지 이거? 행복하다. 걔 막노동을 안 해도 되잖아. 올라가. <laughs> 괜찮지 않은데? 야. 얘들아, 한 번에 좀 올라가자, 좀! 어? 아니, 저 경사 한 번 있다고 저걸 못하면은, 어떡하니? 에? 아, 정말. 이래서야 참, 응? 요즘 애들은 말이에요. 아, 너무 쉬운 것만. <laughs> 바로 그래. 아, 정말. 너무 편한 것만 찾은 내 잘못인가 봐. 가자. 야, 요즘 젊은이라서 너무 편한 것만 찾아. <laughs> 아이고. 얘들아, 멈춰, 멈춰, 멈춰. 멈춰서 보자. 잠깐만 봐봐. 저로 바로 내려가면 어떻게 되겠어? 지금 봐야 돼. 각 잡고 있잖아, 얘들아. 우리 일단 여기로 다 건너가. 한 명씩 가야 할 것 같아. <laughs> 아, 협동이 안 돼요, 협동이. <laughs> 야, 너네 친구 맞냐? <laughs> 친구 맞냐? 협동이 안 돼요.
이렇게 넘어가. 다음 넘어가. 다음 넘어가. 날치 아니지. <laughs> 넘어가. 복어. 복어야. 내 최애캐들 왜 이래 상태. <laughs> 넘어가. 복어 먼저 갈까? 날치 먼저 갈까? 복어 먼저 가. 복어 먼저 가자. <laughs> 얘들아 비켜. 복어가 못 가잖니? 아닌가? 복어야 그냥 너 그냥 못하는 거니? 얘들아 비켜 좀! 아 이게 한 마리씩 와야 하는 이유가 있어 나. 이게 한 마리씩 와야 하는 이유가 다 있나봐 그냥. 얘 나는 미쳤니? 아니야 잘 됐어. 오히려 좋아. 굉장한 특권이야 이거. 그래 너무 그러지 좀 말자. 오케이 와. 그리고 밀어. <laughs> 밀어서 저기 다 와야 하거든. 금붕어 가자. 제일 쓸데없는 우리 금붕어찡 가보자고. <laughs> 금붕어찡 가보자고. 금붕어 설마 이런 것도 못하는 거 아니겠지? 그래. 자 다들 가는 거야. 다들 가는 거야. 우리 뚫어버리는 거라고. 들어? 어머 어머 열렸다. 열렸다. 가야 돼. 얘들아 이거 어떻게 가. 얘들아 뒤로 빠져. 아니야 얘들아 아니야 얘들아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아닌가? <laughs> 얘들아 너무 돌렸다. 가보자고! 헉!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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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어버렸다고. Oh my god. 이제 우리 어디로 가야 하냐면 얘들아 내려가. 우리 이쪽으로 내려가는 거야. 다 같이 내려가! 내려가 버려! 이 운전 잘해야 되는데 몰라. 대충 하겠지 뭐. 알아서 가겠지. 자, 뚫고 달려! 달려! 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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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와! 뚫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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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린다! 와! 좋았어 얘들아 가는 거야. 와 저기 물속 안에 애들 있는 거 봐. 얘들아 가자 가자. 와 다 뚫어버려 다 뚫어버려. 다 비키세요. 뉴티 빵빵스 다 비켜 다 비켜. 아! 야, 야 미쳤다 얘들아. 이대로 바로 바다 직행이냐. 와 차까지 밀어버리고. 와 너무 지리죠 너무 지리죠 너무 지리죠. 다 부셔버려 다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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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와 가자! 와! 가버리는 거야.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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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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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뚫어버려. 베이컨을 부려버리고, 부려버리고, 빵집 부셔버리고, 그냥 가버리고. 설마 진짜 그냥 바다로 가버리나요? 바다로 가버리나요? 바다로 가버리나요? 드디어 자유! 와우! 와, 너무 신나! <laughs> 아, 어, 어, 오, 와, 얘들아 가자! 우린 자유! 야, 너무 좋아! 여러분, 오늘은 나는 물고기야 피날레 마지막 편이었는데요. 아, 드디어 <laughs> 드디어 마지막 편을 봤습니다. 얘들아, 너무 수고했다. 이제 애들을 행복하게 <laughs> 행복하게 이 바다에서 유유히 생활하는 거겠죠? 아, 너무 좋습니다. 정말 재미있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한 번씩 기회가 된다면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 영상이 마음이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